CTS 신자 여러분, 저는 성남 행복한교회 유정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는 제목으로 피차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전도하여 세운 교회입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마케도니아 수도이며 상업도시인 데살로니가를 향해 온갖 방해를 당하면서 유럽의 두 번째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여러 가지 방해 공작과 박해로 인하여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파송하고 환난에 대비하여 교인들을 굳건하게 세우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주님을 본받아 들 수 있을까요? 첫째, 믿음의 역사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환난과 핍박과 유대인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으로 믿는 자 속에 역사를 이뤄 갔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현실과 환경이 어려운 팬데믹 상황에도 우리는 주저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전진하여 주님을 본받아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축복받고 믿음으로 능력을 나타내며 믿음으로 어떤 역경일지라도 최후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 사랑의 수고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대다수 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흔들리거나 넘어지거나 시험에 들지 않고 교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이겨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십자가의 사랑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죄를 사하시고 승리한 것처럼 십자가의 사랑의 수고를 통하여 이 시대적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서 널리 친척과 이웃과 지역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 소망의 인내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환난 가운데도 성령의 기쁨으로 이겨내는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을 보여주며 각처의 복음을 전파하며 믿음의 소문을 퍼지게 하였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가 되어 예수 소문, 예수 능력, 예수 사랑, 예수 자랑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인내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TS 시청자 여러분, 결론적으로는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 믿음의 본을 보여주고 믿음의 소문을 각처에 전파하였습니다. 우리도 자, 이 팬데믹 상황에서 주님을 본받아서 주변 사람, 이웃과 지역 사람들과 만나는 사람마다 믿음으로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께 칭찬받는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의의 면류관, 썩지 않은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